교통, 문화생활, 외식, 의료, 금융의 중심지인 미사역에 위치한 이번에는 놓쳐서는 안 될 황금알을 낳는 파라곤 스퀘어 상가 특별 분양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제 소개부터 저는 서울시 강동구에 위치한 리맥스 골든 리얼티 중개법인에 근무하는 유양걸 공인중개사입니다. 파라곤 스퀘어 상가를 말씀드리면 경기도 하남시 망월동 천백이십오 번지에 소재하며 지하 삼 층과 지상 삼십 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상가의 용도는 판매 및 업무시설입니다. 이번에 설명드릴 특별 대상은 버거킹이 임대로 사용하고 있는 천일 호의 여섯 개의 동이며 전용 면적의 합이 오십구 점 삼오 평, 분양가가 부가세 포함하여 칠십일억 구백만 원입니다. 호별 내역은 표를 참고하시기 바라며 여기에서 특별 분양의 의미는 시행사에서 제공하는 지원으로 이 년간 연간 공급액의 사 퍼센트, 수익 보장, 중도금 육십 퍼센트 대출 보장, 잔금 삼십 퍼센트, 이 년간 유예, 중도금 육십 퍼센트 대출과 동시에 납부 시 등기 이전 등입니다. 자기 자본 적게 들이고 상가를 마련할 수 있는 기회가 아닐까요? 상가시설은 지하 일 층과 지상 일 층, 이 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탁월한 접근성과 순환형 동선으로 이동이 편리하며 일 층 연결 녹지변 테크 등으로 쉴 수 있는 공간이 있고 다양한 종류의 상가들이 있어 소비자들이 마음껏 원하는 곳에서 쇼핑과 외식을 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놀라운 것은 지하 일 층에서 미사역으로 오갈 수 있는 연결 통로가 있다는 것입니다. 입지는 한강변에 위치한 신도시로서 올림픽도로, 선동교차로, 서울간 춘천고속도로, 중부고속도로 등 탁월한 도로 교통망과 미사리, 조정경기장 등 쾌적한 녹지 공간이 인접해 있으며 지하철 오 호선으로 강동구 및 하남권 수요자 유입이 가능해졌습니다. 또한 미사역 일일 이용자가 이천이십 년도에는 약 삼천 명대에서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약 육천 명대로 이 배 이상 증가되었다는 사실만으로 유동인구가 많음을 알 수 있습니다. 미사역 상권은 하남시 전체와 강일지구 등 서울 동부권을 아우르는 광역상권 형성이 예상되어지고 미사강변도시의 중심 미사역과 직접 연결되는 중심상업지역의 핵심 입지로서 상권 내 약 십이만 오천 세대의 주거단지와 약 이만 오천 실의 오피스텔에 거주하는 주거수요 또한 풍부합니다. 이와 같이 상가 입지로서의 부족함이 전혀 없는데도 불구하고 더욱이 기대되는 것은 본 건물의 투자 가치가 상승될 것으로 예상되는 하남 미사섬 K조성월드 조성 사업과 더불어 그곳에 세계 최대 엔터사 미국 스피어와 최첨단 복합 공연장이 유치된다는 사실입니다. 이 사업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시간 관계상 다음에 말씀드리기로 하고 기대되는 효과는 약 오만 개 일자리와 약 십조 원의 경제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끝으로 파라곤 스퀘어가 보유하고 있는 상가는 이것 외에도 다수의 물건들이 많습니다. 연락 주시면 적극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